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입니다. 어제도 엄청 풀 촬영 쭉 하고 되게 피곤했는데 푹 쉬고 나오고 싶었는데 오늘 진짜 한숨도 못 잤어요. 어쨌든 사진 촬영을 하기 위해서 성수동 스튜디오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도착해서 봐요. 안녕! 도착했고요. 이제 짐 빨리 세팅해야 됩니다. 찹찹. 아, 너무 도둑놈 같네.
얘랑 이제 얘가 첫 번째였는데 조금 더 셀 수 있는 거여가지고 네, 얘네로 먼저 하는 게 좋겠죠?
쎄. 얘네가 먼저 가야 돼요, 그죠? 어어어. 일, 이, 삼, 사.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오세요? 우리 집 고양이야 무슨? 인사 좀 해주세요. 음성이라도. 아 정말 저 포즈를 어떻게 내가. 자신감 있는 바른 쪽. 아니, 요즘에 새롭게 약간 발을 담그고 있는 게임이 하나 있거든요. 프롬나이트라고 약간 데바데 비슷한 그런 게임이 있어요. 사물로 변해서 숨을 수... 노래 없으니까 심심하다.
나 항상 그대를 그대야 내게.
하, 갑자기 블루투스 연결돼서 지금 너무 행복한 포니포니입니다. Just friends, all say what we say, what we do, can't do without you. 여기 눈 밑에를 살짝 바, 밝혀줄게요. 음, 이마가 너무 번들거리는 게 싫으니까 눌러 눌러. 음. 머리를 해볼까요? 첫 착장 머리가 이거긴 한데 약간의 드라이를 하고 다시 예쁘게 묶어줄게요.
머리가 원래 연보라색이었는데 머리를 한 네 번 감으니까 그냥 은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머리가 너무 심심해서 집에서 충동적으로 핑크색 샴푸를 했는데 글쎄 머리가 완전 바비 핑크가 된 거예요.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물을 짝짝 빼고 있거든요. 아, 머리를 옷을 갈아입고 하는 거가 더 유리할 듯. 옷 갈아입고 올게요. 짠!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이번 룩에는 앞머리가 이렇게 볼륨이 있으면 아니 아니 아니야. 이게 묶을 때 정직하게 묶으면 안 돼요. 이렇게 삐져나와 있어야 돼. 벌 받는 사람처럼. 나 이것도 있긴 있는데 두 개 오늘. 색깔은 이게 맞고 요거랑 그다음에 옵션 투. 가위바위보 하세요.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저 하나 보면 안 될까요? 너무 궁금하네요.
그래요?
음, 이거 약간 싸이월드 감성인데? 싸이월드 할 때만 괜히 이런 거 찍잖아.
음.
뭔지 알지?
우.
귀엽다.
Yes. 음, 좋아요. 음, 예쁘다.
오케이, 내가 아주 멋있는 사진 하나 찍어놨으니까 꼭 봐주세요. 이번에도 약간 성가대 같은 그런 느낌의 여기에 맞게 메이크업과 머리를 바꿔볼까요? 블러셔를 조금 진하게 이 옷 재질이랑 맞게 광나게 그렇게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이 녀석 있잖아요. 이 녀석이 말이죠. 제가 옛날에 머리 오랜만에 탈색 이제 딱 처음 했을 때 그때 여기 앞머리 쪽에만 섹션을 나눠가지고 위빙을 넣었는데 그게 약간 좀 오래 방치를 하신 건지 여기가 녹아가지고 그 당시에 머리가 이만큼이 잘린 거예요. 그게 기르고 길러서 이만큼 길렀답니다. 드라이를 이렇게 넣잖아요? 그럼 얘만 띠용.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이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제가 원래 점이 원래 있거든요. 근데 그걸 좀 더 진하게 넣으면 분위기가 어울릴 것 같아서.
오, 오, 그래요.
오, 그 팔 내려가면 좋아요.
오, 예쁘다, 이거 이나. 예쁘다. 오. 음, 좋아요.
세팅 변경 중입니다. 저희는 이 두 번째 착 찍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나 오늘 이것 때문에 나왔잖아. 밥 먹는 것 때문에. 사진 완전 잘 나오는 중.
약간 모가지가 달랑달랑.
예? 야, 정신 차려. 돌아 돌아. 너 이쪽 방향이, 아, 맞다.
도라에몽. 음. 음.
어!
아이, 그만해.
어. 그만해, 그만해. 우리 밥 먹어야 돼.
에이.
됐어. 제가 오늘 식당을 걸어갈 줄 모르고. 글쎄 참 이렇게만 입고 왔지 뭐예요.
어, 맛있는 냄새나.
와, 여기 진짜 맛있을 것 같잖아. 따라따란딴. 여러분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는 중국 오이 냉채를 시켰어요. 이거 사천 원이네 여러분. 근데 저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마트에서 오이 맨날 사가지고 맨날 똑같이 해먹었다. 집에서 막 칼로 오이를 막 맨날 패. 그래야지 오이 속에 이렇게 양념이 들어가요. 진짜 맨날 팼어. 마음이 급해서 이렇게 찍어버렸네? 지나가는 냉채 사진.
음.
국물 먼저 드시고 옆에 갓이랑 고추기름 넣어 드시면 돼요.
뭐라고 하지?
아니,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여기 옆에 요것들도 있으니까
어. 못 알아들었는데.
제가 통역해드릴게요. Don't worry.
아, 역시 외국인은 한국말을 잘 알아들어.
Do you want some?
어, 조금만요.
음.
이게 럭간미엔이래요. 음, 맛있잖아.
맛있어요?
음, 미쳤네, 미쳤네. 마라에다가 피넛버터를 살짝 섞은 맛이라고 하면 설명이 되나?
거기에다가 고수에다가 칠리 오일.
음, 칠리 오일 맞아.
으, 고수. Sorry.
무림고수. 이거 진짜 맛있다.
뭐야?
우육탕면.
약간 마라 도는 거에서 이거 오이 먹으니까 어, 완전 반대. 약간 캔슬 해줘요.
음. 아, 진짜? 오히려 더 먹어. 자, 세 번째 착장입니다. 이 룩에 맞게 빨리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하게는 안 바르고 살짝만? 아주 좋군.
음.
세 번째로 촬영하러 가실까요?
오.
음.
한쪽, 오.
Yes. 아, 대각 대박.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원한 게 바로 이거야. 이게 지금 네 번째 옷입니다. 뭐 여기 위에다 이제 자켓이 들어가죠? 이런 어두운 게 있고요. 약간 밝은 그레이가 있어요.
아래 입으시면 이런 식으로.
근데 어두운 게 예쁠 듯?
어, cute. 근데 이게 나을지, 네, 요게 나을.
훨씬 나아요. 지금 이게 훨씬 나을 듯? 이거.
그냥.
내가 목에 할 게 몇 개 있어. 일 번,
아, 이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와우!
이 번.
이 번? 예. 오케이. 섀도우를 바를 거야. 검정색 섀도우 발라보고 싶네. 약하게 약하게. 어, 근데 느낌 괜찮은 듯. 되게 묵묵히 도도도도 다닌다. 도도도도도도.
간 봐라, 간.
응. 오.
아, 내가 처음에 찹찹에 주문을 걸었잖아요? 찹찹. 촬영 끝났으니까 이제 렌즈를 빨리 빼고, 제가 요즘에 피부가 그렇게 회복력이라든지 면역이 좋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촬영 끝나면은 화장을 지우고 집에 보통 가거든요? 그러면 집에 들어가자마자 게임을 할 수 있거든요. 아, 저도 모르게 콧노래가 집에 갈 생각을 하니. 여기서 거추장스럽게 그렇게 막 뭐 클렌징 오일 엄청 본품 이런 거 들고 다닐 수는 없고, 현장에서 진짜로 쓰는 비티 클렌징 티슈로 화장을 샤샤샥 지워볼 거예요. 보통 클렌징 티슈가 물티슈 사이즈로 나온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럼 부담스러워. 왜냐면 난 현장에 물티슈도 들고 다녀야 되거든. 근데 이거 일단 되게 핸디하고, 제가 진짜 많이 써봤는데 일단 티슈가 조금 아픈 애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되게 부드럽고 일단 피부가 자극이 없이 닦이는 느낌이 들면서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스모키 메이크업 같은 거 지우려면 진짜 눈이 진짜 따갑거든요. 근데 이건 그러진 않아요. <gasps> 이거는 제가 지금 완전 하드왁스로 붙여놓은 부분인데 이것도 깨끗하게 닦인다, 그죠?
이 기분을 어, 아시는 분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이거는 일반적으로 일 끝나고 집에 들어와서 세안하는 느낌이랑 좀 다르거든요. 어, 집에 딱 이제 들어왔을 때 하루 종일 쓰고 있던 마스크 탁 벗는 느낌? 그런 약간 상쾌함이랑 비슷한 그런. 어머, 그러고 있는 사이에 화장 다 지워졌네? 어, 되게 촉촉해. 되게 촉촉해요. 우! 자, 그리고 오늘 저는 이걸 마음먹고 가져왔습니다. 낫츠의 센텔라스카 연고 일랑일랑 제품 발라볼게요. 왜 이렇게 이렇게 빼빼 말랐냐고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거 오늘 내가 다 쓰고 여기다 버리고 가려고 조금 남은 거 오늘 현장에 가져왔어요. 진짜 다, 다 썼어 이거. 제가 이거 사실 한 번 쓸 때 에프엠대로 이게 톡톡톡 이렇게 국소 부위에만 안 쓴다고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쓸 때 약간 좀 과감하게 거의 얼굴 전체에다가 막 퍼다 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걸로도 부족할까봐 내가 또 새 걸 또 가져왔지. 아, 근데 이 진짜 이것 때문에 진짜 지금 요새는 피부가 좀 괜찮지 않아요? 어때요? 진정이 좀 많이 됐어요, 저번보다는. 내가 거울 봐도 이 정도면 이제 약간 예전으로 좀 많이 돌아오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아니야, 진짜 나는 솔직히 말해서 피피엘 때문에 이거 낫츠라는 브랜드 처음 알았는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직원분 여기 담당자분이랑 막 통화할 때 옆에서 내가 엄청 막 제품 너무 잘 썼다고 전해주세요 막 이러면서 계속 그랬거든요. 평소 바르는 것처럼. 아, 제가 이거를 또 지금 유난히 많이 바르는 이유가 저 집에 가는 길에 차 안에서 좀 약간 수면팩처럼 진정 좀 시키려고 이렇게 좀 많이 바르거든요. 이거 어차피 다 흡수돼요. 진짜 약간 나는 이거 있으면 이제 좀 마음이 놓여. 안 나와. 잘 썼다. 차에서 좀 자면서 휴식 좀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짐 싸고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vlog 잘 안 해요, 사실. 아시죠? 할 소질도 별로 없고요, 사실 저는. 혹시 vlog 조금 재밌다 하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vlog를 할지 말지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퇴근할게요. 빠잉!